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지지율이 동반 하락한다는 여론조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권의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리얼미터가 지난 23일부터 27일까지 유권자 2,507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윤 대통령 지지율은 25.8%에 그쳤습니다. 리얼미터 기준으로 윤 대통령과 국민의힘 모두 최저 수준입니다. 한국갤럽이 지난 10일부터 12일 유권자 1,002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선 윤 대통령 지지율이 20%대에 머물렀습니다. 자칫 앞자리가 1로 바뀌는 거 아니냐는 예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리얼미터는 지지율 하락의 원인으로 윤 대통령과 여당 지도부의 빈손 만찬을 첫 번으로 꼽았습니다. 친한계와 친윤계의 계파 갈등과 의정 갈등을 비롯한 국정 난맥상이 여전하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김건희 여사 리스크까지 겹치면서 보수 핵심 지지층이 흔들리고 있다고 리얼미터는 분석을 했습니다. 실제로 리얼미터 여론조사에선 보수층과 중도층의 국정 지지율이 동반 하락했습니다. 윤 대통령 국정수행 부정평가는 70%에 달했습니다. 사실 윤 대통령 지지율은 당선인 시절부터 50%로 그렇게 높지는 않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할 때 지지율 40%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은 여론조사 지지율이 나올 때마다 국민만 보고 가겠다고 말을 했는데 일을 열심히 해서 국정성과를 내면 언젠간 국민과 역사가 평가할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은 이미 두 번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지난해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와 올해 4월 총선이 그것입니다. 두 번 다 국민의힘이 패배했습니다. 과연 윤 대통령 국정 지지율과 인기가 높았다면 집권 여당이 두 번 연속 패배했는지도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역대 대통령 중에는 윤 대통령보다 중간평가 성적이 나았던 대통령들이 많습니다. 1987년 직선제 개헌 이후 선출된 대통령 8명 중에서 5명은 모두 윤석열 대통령처럼 여소야대 국회 상황에서 취임을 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임기 중에는 총선에서 승리하거나 또는 인위적인 정계 개편을 통해서 여대 야소 정계 개편을 달성을 했습니다. 노태우 대통령은 1988년 총선에서 민정당이 125석에 그치자 1990년 김영삼, 김종필과 3당 합당을 통해서 민주자유당을 만들었습니다. 당시 노무현 의원은 3당 합당에 반대해 이의있습니다 라고 외친 장면이 지금도 회자가 됩니다. 국민회의와 자민련 공동정부를 출범했던 김대중 대통령도 다수당인 한나라당 반대로 여러 난관에 부딪힙니다. 그때 야당 의원들을 많이 빼내옵니다. 결국 여대 야소 개편에 성공을 합니다.
노무현 대통령 역시 여소야대로 출발했다가 탄핵 정국에서 치러진 2004년 총선에서 열린우리당이 152석 과반을 넘기면서 선거를 통해 첫 여대 야소 정국을 만들어냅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대선에서 승리하고 6개월 뒤에 치러진 18대 총선에서 한나라당이 과반 의석을 차지하고 친박연대와 무소속 의원까지 복당하면서 170석까지 여당 몸짓을 불립니다. 박근혜 정권은 2016년 치러진 20대 총선에서 당시 여당인 새누리당이 122석에 그치면서 여소야대가 됐고 결국 탄핵으로 퇴진을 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120석의 여당으로 출범했지만 2020년 총선에서 범여권이 180석 넘는 압승을 거두면서 여대 야소 정국을 만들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여소야대 정국에서 출범했다가 22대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패하는 바람에 임기가 끝날 때까지 여소야대 정국에서 버텨야 하는 외로운 처지가 됐습니다. 집권당이 소수당이면 대통령이라도 인기가 있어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지금은 야당 도움 없이는 어떠한 입법도 할 수 없는 처지입니다. 어쩌면 역사의 평가를 기다릴 일 자체를 할 수 없게 된 상태인지도 모릅니다. 여론조사는 참고용이라는 말을 하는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그건 진짜 정치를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정치가 곧 여론을 먹고 사는 직업이기 때문입니다. 인터넷과 SNS로 실시간으로 전달되는 여론을 무시하다간 차기 선거 공천은 물론 지금 당장의 정치적 입지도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 국정 지지율은 늘 여론조사를 통해서 생중계가 됩니다. 지지율이 낮다고 대통령 권한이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만 타격을 받는 건 분명합니다. 대통령이 옳은 말을 해도 반대 진영이 많으면 메시지뿐만 아니라 메신저까지 거부하는 현상이 생깁니다. 대통령이 미우니 대통령 말도 귀에 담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지율이 중요합니다. 지지율에 일희일비하지 않겠다는 말은 여의도에서는 통하지 않는 문법입니다. 문제는 대통령이 국정수행을 제대로 못하면 이념에 상관없이 진보든 보수든 피해를 당한다는 것입니다. 생각의 상자 피처였습니다.